하나님의 말씀을 살펴가는 우리에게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을 하나님 말씀답게 가슴에 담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 또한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걸음걸음을 한 걸음씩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또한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성도 여러분, 음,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십일 일째 되는 날 갑바도기아에서 이제 일정을 마치고 그 다음에 이스탄불로 떠나는 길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그 일행 중에 부산에 있는 용호동에 있는 남쪽에 있는 교회, 그래서 용호남교회더라고요. 제가 맨 처음 듣고 영호남교회요? 라고 여쭤봤는데 그 용호남교회 성도님들이 이제 한 십 일간 함께 한다고 좀 정들어서 이제 물어보시더라고요. 목사님 지금 아, 머릿속에 든 생각이 뭐예요? 아, 물어보시길래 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냥 보고 싶습니다. 한 십일 일 되니까 김치가 먹고 싶고 사람들을 보고 싶고 <laughs> 아, 그래지더라고요. 너무 오래 있으니까 예, 보고 싶으면 했는데 여러분 뵈서 너무 좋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서로 그렇게 좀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뵙고 싶었습니다. 음, 또 그렇게도 말씀해 보실까요? 음, 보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여러분과 얼굴 다시 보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 이렇게 본 사람들이 다시 한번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였으면 합니다. 지난주 강명욱 선교사님이셨다면서요. 제가 강명옥이라고 했다고. <laughs> 아, 저 강명옥으로 알았거든요, 여지껏. 그래서 제가 핸드폰에도 강명옥으로 돼 있는데 강명욱 선교사님이시라고 제가 성함을 바꿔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아, 강명옥 선교사님, 강명욱 선교사님께서 말씀 참 잘 전해주셨을 텐데, 아, 오랜만에 외식하셔서 참 좋으셨죠? 좋으셨다고 하셔야 됩니다. 아, 외식은 좋은 겁니다. 자, 오늘 아, 출애굽기 사십 장 말씀은 다시 또 여러분 본래대로 딱딱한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늘 들었던 말씀, 늘 읽었던 말씀, 그런 패턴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말씀 살펴봅시다. 여러분 사십 장은 출애굽기를 마무리하면서 드디어 그동안 이십오 장부터 준비한 성막이 실제로 지어지는 순간입니다. 근데 지어지는 날짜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 절 보세요. 첫째 달 초하루입니다. 이게 우리나라로 아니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일월 일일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한 날이 언제죠?
일월 십사일입니다. 일월 십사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사십 장에 왔으니까 얼마 걸린 거예요? 일 년 된 겁니다. 일 년. 일 년 후. 어, 한 오십 일 만에 시내산에 도착했고, 그리고 오십 일 이후, 그러니까 삼백십 일 보낸 거죠. 그러니까 삼백육십오 일이잖아요. 그죠? 한 삼백십 일 넘게 그 정도 시간 보내면서 드디어 성막을 짓게 된 겁니다. 성막을 짓는데 여러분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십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말씀이죠. 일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러죠? 그리고 십오 절 맨 끝이 어떻게 돼 있죠? 하심에. 그러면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가 뭐예요? 성막 짓는 순서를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지어라 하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십육 절이 반응이죠. 십육 절 한 절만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자, 명령 받은 날이 첫째 날이었잖아요. 일월 일일. 근데 바로 십칠 절 보시면 그날이죠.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 그러니까 그날 말씀 듣고 그날 바로 실천한 겁니다. 바로 실천하는데 모든 순서가 뭐냐 그러면 순서 그대로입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차근차근 한 겁니다. 그래서 계속 같은 말이 반복되어집니다. 한 가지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십구 절 맨 끝 보세요. 십구 절 중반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렇게 돼 있습니까? 그 다음에 또 이십 절, 이십일 절이 실행이죠. 실행하고 난 다음에 이십일 절 끝이 어떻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이십삼 절 끝에도요? 똑같죠? 똑같고, 그러면요, 여러분 여기 이십, 여기 사십 장에서 줄그어야 될 게 뭐예요? 줄그어야 될 말씀이 먼저는 십육 절 말씀을 줄그어야 되는 거예요. 십육 절. 그리고 모세 실천이죠. 모든 실천은 다 뭐였다? 내가 생각한 순서가 아니라 누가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순서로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이 누구의 명령으로 됐다? 여러분, 이게 우리 삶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서 내 삶이 말씀대로 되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한 모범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말씀대로 되었다. 계속 한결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십 장에서 그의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계속 한결같이 가서 드디어 삼십삼 장 끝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끝. 자, 모세가부터 읽습니다. 우리 삼십삼 장, 삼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뭐를 마쳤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 지난 시간 아, 한 지난주가 아니고 한 이 주 전에 했던 드렸던 말씀인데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역사란 단어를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어요. 혹시 기억나세요? 예. 역사란 것은 행하다, 행하다. 행하는데 그 속에 한 가지가 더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 도우심 가운데 그 일을 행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을 다 살고 나면 하나님께 우리가 고백드려야 할 게 있는 거죠. 여기까지 누가 도우셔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 모든 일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는 고백이 여기 역사란 말 속에 있는 거예요. 앞에서는 그냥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주의 명령대로 되었다. 명령되었다. 근데 끝 단어는 역사를 마쳤다라고 되어 있어요. 역사를 마쳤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성막을 짓는 모든 일들은 누구의 도우심 가운데 이루어진 일이다. 자, 이스라엘 민족과 모세는 어떻게 했는데? 말씀대로 실천했는데, 그렇고 모든 일을 마치고 보니까 그 모든 일이 누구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모든 일이 뭐 했다? 완공되어졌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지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짓는 집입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집이 있고 사람이 하나님께 지어드린 집이 있는 게 좀 보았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는요, 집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지어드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사람을 위해서 주신 선물이 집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이라는 집을 주셨죠. 이스라엘 민족에게는요, 가나안 땅이라는 집을 주십니다. 가나안 땅이라는 집을. 그리고 교회에게는요, 새하늘 새 땅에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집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집을 먼저 짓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누구셨습니까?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은 단순한 게 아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동방의 에덴을 창설하시고, 창설하셨단 말은요, 지구상에 일정한 땅을 하나님이 일부러 다시 만드셨다는 뜻입니다. 다시 만드시 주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본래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땅에 있는 민족을 쫓아내게 하시고 그 땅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누가 사용하도록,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나 천년이나 사용하도록 주셨습니다. 천년에 사용하도록. 그런 것처럼 이제 이 땅 가운데서 주님의 교회들에게 주님께서 주실 영원한 집이 있다고 우리가 믿는 겁니다. 그 집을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천국이라 하는 겁니다. 천국에 들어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준비하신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집을 짓는 이는 사실 우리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먼저 지으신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여러분, 그러면 그 선물을 주실 때 하나님의 동기가 있으시죠? 그게 뭐냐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셔서 에덴 동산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셔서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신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셔서 교회에게 새 예루살렘 성이라는 천국을, 그 집을 선물로 준비하셔서 주시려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에게 그렇게 서로에게 좀 격려합시다. 하나님께서 성도님을 위해서 집을 지으셨답니다. 여러분, 마지막 들어갈 집은 우리가 지은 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은 집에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요, 정반대로 사람들도 하나님께 집을 지어드리더라고요. 사람들도 그 첫 번째 지은 집이 방, 방금 읽었던 성막입니다. 성막이 이스라엘 민족이 지어드린 첫 번째 집입니다. 두 번째 집이요, 다윗이 준비해서 솔로몬이 지어바친 솔로몬 성전입니다. 세 번째 집이 바벨론 포로 귀환자들이 하나님께 지어드린 스룹바벨 성전입니다. 이 세 가지는 전부 다 사람들이 누구에게? 하나님께 지어드린 집입니다. 여러분, 그 지어드린 집의 특징이 여기 사십 장에서 나와 있습니다. 누가 먼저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사람들이 뭐 했고, 그대로 준비해 실천했고, 그 일이 완공됐을 때 누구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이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 집, 이 집이 세 번 등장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언젠가 우리 참빛교회가 혹시나 이러한 집을 새롭게, 하나님을 위한 집을 새롭게 마련한다면 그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바로 우리의 실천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는 역사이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이 모든 일 후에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얼마나 아름다운 집입니까? 그런데요, 신약에 오면 이러한 건물인 집 말고 사람들에게 지으라는 집이, 인생이라는 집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교회에게는요, 이 건물이라는 집보다 더 소중한 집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지어드릴 집. 여러분, 예배당은 나중에 하나님께서 불태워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각 사람이 지은 집은요, 전부 다 하나님께서 불로 시험하신다는 겁니다. 그러했을 때 그 집이 태워진 자는 불에서 막 나온 벌거벗은 같은 그런 구원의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것이고, 자기가 지은 집이 남아있는 사람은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 인생이 지어야 할 집, 저는 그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 성막을 우리 보고 지으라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진짜 날마다 지어야 할 집, 우리 인생이라는 집은 정말 잘 지어야 되는 겁니다. 첫째, 소개해드렸습니다. 첫째 집은 내 몸이란 집입니다. 내 몸. 우리 인생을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잘 살 수 있도록 우리 몸이라는 집을 주셨습니다. 몸을 잘 지어야 됩니다. 여러분, 몸 짓는 기간이 몇 년 걸려요? 사람이. 짓는 기간은 보통 한 이십 몇 년이죠. 그 이후는요, 리모델링입니다. 여러분 지금 리모델링 하고 계십니까? 지어가고 계십니까? 지금 몇 사람은 지어가고 있고 상당히 많은 분은 리모델링 하고 계신 거예요, 이미. 그죠? 집이 자꾸 좀 부서지고 하면 좀 수선하고 수선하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수선할 때 재료를 좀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리스하고 터키 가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야, 우리 음식이 너무 좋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발견한 게 있습니다. 날마다 나온 게 <clears throat> 닭고기입니다. 질릴 정도로 닭고기가 나옵니다. <laughs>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날마다 보는 게 닭고기입니다. 그런데요, 그 닭고기를 날마다 먹으면 몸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닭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특징이 뭐냐? 그 닭고기를, 거기서 닭고기를, 터키에서 계속 닭고기를 먹었는데 몸이 도리어 이상이 없는 거예요. 입에는 텁텁하고 그런 게 있는데 몸의 증상은 굉장히 괜찮은 거예요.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아니, 우리나라에서 먹는 치킨하고 왜 여기서 먹는 치킨 보면 맛은 우리나라가 훨씬 좋은데 왜 거기 고기가 훨씬 내 몸에 별 무리가 안 되고 날마다 먹는데 그러지? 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거 보니까 아, 그쪽에서 좀 기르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다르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점심 때 좀 같이 함께 드시자고 아, 제가 우리 장로님께 졸라가지고 건포도를 거기 우리 에서보드 사빌라 아시아 지역 있지 않습니까? 그쪽에 포도가 정말 잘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건포도를 준비해서 아, 졸라가지고 좀 그 준비 좀 했습니다. 먹었는데요, 정말 맛있어요. 질리지가 않아요.
덜 달면서 진짜 맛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아, 이런 음식을 먹으니까 좀 더 그런가 보다 하는 게 보입니다. 거기에 조금만 환경만 좋으면 정말 잘 살겠더라고요. 여러분, 기후 조건은 그리스가 우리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다습하고 그렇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현재 전 세계에 가장 장수 국가가 그리스란 거 아십니까? 몇 가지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모든 것들은 전부 다 유기농이래요. 그리스의 모든 식품은. 어떻게 보면 가장 가난한 나라고 아이엠에프 직전 나라 아닙니까? 근데 거기 모든 음식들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에 나오는 올리브가 그럼 사람을 좋게 하는 건가? 우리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 때문에 나온 영화가 하나 있다는 거죠. 로렌조 오일이라고. 그리스 올리브 때문에. 음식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몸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면 우리 교회 식구들은요, 막중한 사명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농사를 짓는 분들, 그리고 먹거리를 유통하는 분들, 정말 중요한 책임이 있는 겁니다. 누군가의 몸을 리모델링하는, 건강하게 잘 쓰게 만드는, 잘 짓게 만드는 그런 일들은 소중한 일인 겁니다. 우리 참빛교회 그런 일에 힘쓰는 분들을 우리가 격려하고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에게 서로 그렇게 좀 격려합시다. 성도님의 몸을 잘 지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다 지은 분한테도 말씀합시다. 리모델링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함부로 쓰지 말고 리모델링 잘 하시기 바랍니다. 남의 몸만 리모델링 해주지 마시고 여러분 몸도 잘 리모델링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지어야 할 집은 인격이라는 집입니다. 인격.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우리의 겉사람은 버립니다. 이 땅에 쓰고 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의 속사람은요, 주님 앞에 서게 될 거예요. 그 속사람 우리가 흔히 인격이라고 합니다. 인격. 속사람을 잘 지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관련된 말씀이 베드로후서 일 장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누구를 따라 지어라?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지어라. 그래서 믿음 위에 덕을, 덕 위에 지식을, 지식 위에 절제를, 절제 위에 인내를, 인내 위에 경건을, 경건 위에 형제 우애를, 그 위에 사랑을 더하는 이러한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을, 삶을 우리 보고 살아라. 그렇게 지어가라. 인생을 지어가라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 때 우리 인격이란 집을, 속사람의 집을 잘 지어가야 됩니다. 예수 믿었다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인격이란 집을 잘 지어간다는 뜻입니다. 사람 됨됨이가 좋다. 그런 겁니다. 이번에 가서도 역시 우리 장로님하고 권사님은 누구에게나 환영받는 게 보입니다.
다 좋아하시고 다 부러워하시고 다 존경하시고 지내보시면서 이렇게 좋은 분 옆에 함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분들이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누군가에게 저 사람 참 좋다, 함께 지내면 너무 좋다 하는 그런 인격이란 집을 잘 짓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에게 소리 말씀합시다. 속사람을 잘 지읍시다. 이것은 내 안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 지을 집이 가정이란, 세 번째 지을 집이 가정이란 집, 가정. 우리 가정이란 집을 지어야 됩니다. 가정은 우리 어떻게 보면요, 교회보다 우선됩니다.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주신 맨 처음 공동체는 교회가 아니었죠. 뭐였습니까? 가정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늘나라까지도 가정이다 보니까 하나님을 우리 보고, 하나님을 우리 보고 뭐라 부르라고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자녀. 그럼 마지막까지 존재하는 공동체가 뭐란 뜻입니까? 가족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잘 지어가셔야 됩니다. 소중히 하고 잘 양육하고 사랑하고 아끼고 해야 되는 거죠. 갔다 왔더니 아들내미가 뭐 거기서 군대에 지금 훈련받는 아들내미 있지 않습니까? 그 녀석이 뭐 그 동료들하고 함께 뭐 영상 좀 찍어 보냈어요. 잠깐 나 잠깐 어색하게 그냥 사랑을 하는데 어떤 애들이 참 잘하더라고요. 막 이렇게도 하고 막 이렇게도 하고 하는데 이 녀석 어색하게 그냥 어, 어쩔 줄 모르면서 이렇게 했는데 그거 보면서 갑자기 집사람이 제 품에 안겨서 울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거 보면서 아니 그거 그거 한 거 보고 뭘 보고 울어요 그걸 가지고. 근데 가족이 그렇게 소중하다는 거 아닙니까? 잘 짓고 보고 싶고 잘 정말 아름답게 자란 보면 너무나 행복하고 그런 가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어야 할 집이 가정이란 집 이란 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지어야 할 집이 여러분 이게 마을이란 집입니다. 공동체란 집입니다. 작은 공동체. 내가 속한 공동체란 집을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관계입니다. 관계. 여러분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서요 가장 많은 명령, 하나님께서 하라는 명령 있지 않습니까? 명령 중에 가장 많은 분량이 사실 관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어떻게 대할 것인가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관계로 나옵니다. 여러분 이런 말씀 기억나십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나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죠. 근데 십오 절 가보면 보입니다. 그게 인간관계예요.
개인 자기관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십오 절부터 읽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인간관계 사 대 원리가 나와요. 서로 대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이렇게 나와요. 예? 누구를 대한 첫째, 항상 선을 쫓으라. 둘째 뭐하라? 항상 기뻐하라. 셋째 뭐하라? 쉬지 말고. 그 다음에 넷째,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인간관계 하는 것이 누구의 뜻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 거기 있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말씀도 어떻게 자기, 자기를 향한 말씀으로 잘못 오해 쓰고 있어요. 인간관계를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라 하는 게 성경 속에 꼿꼿이 나옵니다. 인간관계를 잘하는 집, 공동체라는 그런 조직을 잘 갖고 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집을 잘 짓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지혜 집이 여러분 국가란 집입니다. 대한민국이란 집에 우리가 함께 들어있는 겁니다. 가족 아닙니까? 가족. 큰 집이죠. 이 집안에 우리가 있음을 알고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함께 지어야 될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적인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 외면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항상 두 가지 교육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 교육이고 또 하나가 역사 교육입니다. 역사란 게 뭡니까? 오늘 현재, 과거를 잘 봐서 오늘 현재를 바르게 사는 것이 역사입니다. 그래서 뭐를 준비합니까? 내일을 준비하는 겁니다. 이게 역사예요. 역사를 교육할 중요한 뜻이에요. 그게 목적입니다. 대한민국의 현재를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연속극만 보실 게 아니라 얼마 전에 끝났나요? 끝났나요? 스카이캐슬? 제가 갔다 온 사이 끝났습니까? 뭐 그런 것만 보지 마시고, 예? 어느 당 최고위원이 뭐라고 했는지도 좀 보시고 그러셔야 됩니다. 어제 오니까 당장 뭔 소리 했더만요. 웬 당 최고위원 나간 사람이 뭐 광주에 있었던 오일팔 사건이 폭동이라고요? 공청인데 웬 또 북한, 북한 군인들이 와갖고 또 했던 일이다. 또 그런 소리를 세상에 당의 한 최고 여, 야당의 공청에서 그런 소리를 뻑뻑 하는데 그 야당 대표는 또 뭐라고 하냐 그러면은 각자 의견이 다를 수 있다. 우리 당의 입장은 약간 그와는 다르다. 그럼 당 입장을 좀 내놔봐. 뭔 입장인지 듣고 싶어요 좀. 그 당 입장이 뭔지를. 그런 이야기를 세상에 얼토당토하는 이야기를 갖다가 사람들로 하여금 믿게 만들고 따르게 만들고 하는 그런 역사에도 우리가 봐야 돼요.
올바른 역사가 뭔지, 세상을 바르게 보는 눈이 뭔지를 우리 가져야 됩니다. 그게 저는 대한민국에 대한 바른 국민으로 자세고 대한민국을 잘 지어가는 힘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냥 맹신하지 말고 맹종하지 말아야 됩니다. 심지어요, 저는요, 현 정부도 맹종 맹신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잘한 건 잘했다고 하는 거고, 그리고 잘못한 건 냉철하게 비판해야 됩니다. 모든 것은 우리가 기준이 되는 것은 성경 말씀에 있습니다. 진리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거기 기준에서 국가에 대한 집도 잘 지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지을 집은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천국에 들어갈 우리의 집입니다. 주님 앞에 서게 될, 각자가 풀로 지었든지 나무로 지었든지 돌로 지었든지 금이나 보석으로 지었든지 그 집을 짓고 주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주님은 마지막 그걸 어떻게 보실 것이다? 불로 태워보실 것이다. 그때 남은 자, 그 남은 자들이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해갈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렇습니다. 먼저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먼저 누가 잘 들었습니까? 모세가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한 가지 진행될 때마다 모든 이야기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와의 말씀대로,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여호와의 명령하신 대로 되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이 완료되니까 뭐라고 됐습니까? 이 모든 역사를 마치니. 여러분, 이것이 성막의 완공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집을 지어가는 과정과 결과이기를 소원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주께서 말씀하셔서 집을 짓겠습니다. 여러분, 말씀하셔서 집을 짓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합니다. 따라서 합시다. 집을 짓는 모든 것이 주의 말씀대로 짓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과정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과입니다. 따라서 해봅시다. 집을 지어놓고 보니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집이 완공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여기 말씀이죠. 우리 인생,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천십구 년에 농사를 새롭게 시작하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그리고 매년 하는 일이지만 또 치열하게 그 일들을 하시는 여러분, 올 한 해도 우리 모든 일들이 수많은 사람들 생각과 수많은 전략이 동원되겠지만 그 기준 한 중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설계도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설계도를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 후에 우리가 추억하기를 지나온 모든 삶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역사였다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그렇게 우리가 집을 짓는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함께 주의 말씀을 대했습니다. 이 말씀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주님 안에서 바르게 집을 지어가는 집 짓는 건축자로서의 삶으로 걸어가게 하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참 잘 지은 집이라고 주께 칭찬하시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의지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